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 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기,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번하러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어, 제가 아직도 회복이 안 돼가지고 목소리 여기 물 좀 갖다 드리세요. 저기 권사님. 아, 있어요? 응, 응, 네. 근데 좀 목소리 안 좋아도 원래 안 좋지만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에, 십오 장은 이렇게 시작하죠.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를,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서 믿음이 강하다, 이 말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능력이 있고, 그러면 반대로 약한 자는 뭐예요? 어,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능력 차원인데, 예를 들어 어, 이 부분은 이제 우리는 믿음이 약하고 뭐 능력이 있고 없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판단하느냐. 여러분이 가지고 있고 여러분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 그것이 강한 거예요. 예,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문득 그 생각이 났어요. 어제, 어제 그저께인가 어젠가 전화가 왔는데, 이제 막 무지 너무 아픈데 이제 막 전화가 와서 참 그래도 감사하다. 근데 뭐 어떤 전화였냐면, 목사님, 우간다에, 우간다의 교회가 이제 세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우간다를 갔다 와서 그 주일날 그 제가 문자를 보냈다고 했잖아요. 신발. 근데 그 목사님 개인 사비로 오만 원을 보내면서 열다섯 명 아이들에게 그 신발을 다 사줬단 말이죠. 이분이 굉장히 꼼꼼합니다. 막 저한테 가서 지피에스를 찍어 갖고 와서 여기서 구글로 확인을 해야 된다 막 그러면서 굉장히 꼼꼼한데, 제가 그랬더니 어, 제가 이제 오면서 농담 반 진담 반 목사님 교도 하나 세우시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부, 그 말이 퍽 찔렸나 봐요. 아우, 그러긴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근데 우리 교인들은 그렇게 되질 못해요. 그래서 총 열일곱 명이랍니다. 열일곱 명. 열일곱 명 교인들이 어떻게 하느냐. 또 그 중에 한 교회는 어, 두 사람이 어, 뭐야, 의사예요, 의사. 한 달에 한 천오백만 원씩 받는데 꼭 절경금 드릴 때는 안 나온다고 그래요. 절경금 드릴 때는. 어, 그래서 그렇게 한대요. 근데, 근데 이번에 목사님께서 말씀드렸잖아요. 이스라엘 갈 성지순례 갈 그 돈을 저기 저축해 놨다가 그걸 깼다고. 사백만 원. 사백만 원을 깼더니 교인들이 딱 생각한 거예요. 아, 목사님이 사백만 원 하셨구나. 그거는 식부당 했구나. 응? 사모님하고 딸 둘하고. 그럼 우리도 하자 해가지고 천칠백이 모아졌대요. 할렐루야. 이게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담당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제가 믿음이 강하다는 표현보다는 능력이 있잖아요. 능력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몇 개 교회요? 열다섯 개 교회를 세웠다고요. 근데 그게 참 묘하대요. 이렇게 막 주장하다가 제가 헌금한 거는 제가 추, 처음으로 우간다 어, 교회 세웁시다 할 때 제가 처음으로 먼저 했거든요. 지금까지 교회를 보고 안 했어요. 우리 성도를 먼저 하라고. 그래서 이번에 열다섯 개 중에 다섯 개 먼저 세우는데 아무래도 내가 먼저 그 나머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머릿돌에 세운 그 글씨가 딱 나오 보내줬는데 와, 기분이 이런 기분이었구나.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게 능력이 있는 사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가. 근데 어, 우리 교회가 열다섯 개 세울 수 있는 뭐 신앙이라기보다는 그것도 신앙이죠. 능력으로 보였더니 능력이 약한 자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랑이 아니죠. 근데 이걸 어떻게 어떤 관점으로 보여야 되냐면 내가 한 게 아니라 누가 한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하신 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삼 절 보겠습니다. 읽어볼래요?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예, 그게 뭐냐면 그렇게 했어도, 자, 예수님도 자기를 위해서 한 게 아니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거지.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자들은 그런 일을 할 때 네 만족으로 하지 말고, 그것도 될 것 같아. 네, 너의 만족으로 하지 말고 누구 생각하면서, 그렇죠. 그리스도 생각하면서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으니 나도 그렇게 할 뿐이야. 왜? 예수님도 해놓고 야 봐라 내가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잖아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나도 그 섬기는 자 중에 있다. 인자가 온 곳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오히려 도리어 섬기려 함이고 자기 몸을 대속물로 주려 하려 함이라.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는 강한 자입니다. 누구에게나 다 강한 부분이 있어요. 응? 어떤 부분은 기도를 열심히 잘해요. 이게 강한 거예요. 그러면 약한 자에게 가서, 응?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내가 기도하니까 응답이 왔더라. 우리 같이 기도하자. 이게 약한 자를 돕는 거예요. 근데 기도 안 해서 그런다고. 나봐. 기도 내가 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잖아. 당신 기도 않고 뺀질뺀질해서 그래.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응? 우리는 모든 것이 누구에게로 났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났다. 그래서 골로새서 육 장 이 절 한번 찾아볼까요? 골로새서 육 장 이 절. 네. 안 되나? <clears throat> 없어? 아, 아, 잠깐만요. 이 장 육 절이네. 제가 이 장 육 절 미안해요. 제가 잘못 찾은 것 같아요. 그것도 없어? 이 장 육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뭘로 받았으니? 그렇죠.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뭐하라? 행하라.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세요. 주인이시니까 그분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 거야. 어, 나는 몰라. 그냥 주께서 하신 거고, 그리고 주님이 또 하실 거예요. 믿습니까? 예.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오 절 볼까요? 하다 보면 이런 일이 있어요.
어, 하다 보면 이제 인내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인내가. 그리고 인내의 인내와 그 다음 누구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다 보면 인내가 필요한데 인내는 주님께서 이미 겪으셨고 그리고 주님이 그 위로란, 이 위로라는 단어를 다른 말로 격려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그러면 인내가 뭐냐? 인내가 뭐냐면 음, 어, 한마디로 이렇게 짓눌리다는 뜻이 있거든요. 뭔가에 의해서 짓눌려 있는데 견디는 거예요. 이게 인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할 때는 항상 이게 있어요. 음, 짓눌려, 뭔가 눌려져 있어요. 그럴 때마다 막 내 성격, 성질대로 막 안아, 막 화내고 싶지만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짓눌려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누가의 위로가 필요하냐? 누가 하시냐면 하나님이 괜찮아. 나도 그랬잖아. 괜찮다고. 나도 그랬잖아. 이러면서 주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근데 그 위로는 내 생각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 돼요. 말씀의 사절.
무,
사절. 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가지게 함이니라.
자, 어, 또는 성경의 뭐로? 위로로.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성경으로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성경, 성경으로, 뭐 다시 켜줘봐요. 성경의 무엇으로? 위로, 위로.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여러분에게 위로가 옵니다. 그런데 위로는 곧 뭐가 위로냐면 소망이 위로예요. 오늘보다 내일이 나을 거야. 그러면서 또 봐봐, 너 성경의 아무개 봐라. 이렇게 해서 결국에 성경의 그 아무개는 어떻게 살았니? 룻기를 봐라. 룻기가 얼마나 인내했냐, 얼마나 사랑했냐. 그러면서 이 사랑과 인내의 결과가 누구를 낳아요? 나중에 다윗의 자손인, 다윗의 자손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엄청난 축복을 받잖아요. 이게 소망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clears throat> 성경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성경으로 어, 그를 위로해주고 성경으로 그를 안아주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해야 될 때 뭐냐면, 자, 오 절 육 절 보십시오. 자, 자, 읽어봐요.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자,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한 입으로, 이게 뭐냐면 유대인이나 이방인, 그 다음에 강한 자나 약한 자 모두가 하나님께 뭐한다? 영광을 돌린다. 그러니까는 이 영, 하나님께 그리스도의 아버지인 영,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기도의 삶을 돌리는 거예요. 기도의 삶. 여러분, 기도하면 영광 돌릴 수 있어요. 기도하면. 어, 너 그렇게 행복하니? 아, 내가 뭐 했기 때문에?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했기 때문에 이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신 거야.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그럽니다. 어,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리고 내가 아주 머리가 잘 돌아가서. 그러나 기도하면 나의 무능력함이 깨닫게 돼요. 나의 약함이 다시 한번 발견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강한 자로 서기를 바랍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절부터는 쭉 말이 이제 이어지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죠. 아니, 예수님이 이제 처음 사역 시작할 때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고, 그 다음에 갈릴리로 가서 집중적으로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예루살렘하고 갈릴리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말씀을 전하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제자들을 파송할 때 너희들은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 가지 말고 유대인의 잃어버린 양을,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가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그 이해가 안 가요. 그죠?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온 우주의 주인이시란 말이에요. 예수님 모두 다를 구원시키러 오셨단 말이죠. 믿습니까? 근데 왜 성경에 이방인에게만 가, 아니 유대인에게만 가라고 했을까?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게 참 아, 이해가 가지 갈 것 같은데 안 가고 안 갈 것 같은데 안, 그냥 넘겨요. 그냥 예수님이니까. 그러나 이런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뭐였냐면, 자, 선생은 샘플만 보여줘요. 샘플만. 그죠? 그리고 제자들이 그걸 보고 나가서 그 선생님이 배웠던 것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이게 진짜 선생이에요.
근데 저같이 무능하면 제가 직접 해버려요. 제가. 그걸 잘했다고. 그게 사실은 무능한 겁니다. 저도 알거든요. 어, 진짜 선생은 샘플만 해요. 샘플만. 이렇게 해라. 진짜만 가르쳐주죠. 그리고 나서 그걸 배웠던 제자들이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그 선생의 진짜만 배웠기 때문에 잡다한 것 하지 않고 뭐 하겠어요? 진짜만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예수님께서 유대인에게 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내가 훈련시킬 때 그렇게 했잖아. 근데 마지막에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이제는 그런 얘기야. 나한테 배웠지? 그러면 그대로 이제는 이방인에만, 아니 유대인에게만 가지 말고 누구한테도 가라? 이방인한테도 가라. 그런데 너희들 내가 가만히 보니까 나한테 훈련받을 때도 무능력했어. 자꾸 딴짓 하더라. 그래서 내가 너에게 성령을 부어줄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어디? 예루살렘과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유대와 온 유대와 이제는 너는 사마리아로 가라. 그리고 너희들은 어디까지 가라? 땅끝까지 가라. 나한테 배운 대로. 이게 예수님의 의도였어요. 그런데 이놈들이 안 가. 나는 유대인이야. 나는 유대인이라고. 그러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베드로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위에서 보자기에다 부정한 음식을 내려보내지요. 이거 안 먹어요. 내가 너한테 가르친 게 뭔데? 이방인에게 가라겠잖아. 근데 너 안 가고 있어. 아, 나는 유대인이잖아요. 내가 너를 가르친 이유는 이방인으로 가서 복음 전하라고 가르친 거야, 이 녀석아. 그러면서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곳곳마다 이적을 보여주시죠. 이적을 볼 때는 봐라, 제발 이방인에게 가라. 근데 이놈들이 잘 안 가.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첫째는 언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선교사는 언어를 잘해야 되는데 언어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내가 언어를 잘하고 이방인의 문화를 잘 아는 사람을 내가, 그리고 유대인의 애를 내가 선택해야 되겠다. 누구예요? 바울이죠. 그래서 바울을 선택해서, 바울아, 이 녀석들이 너 안 가니까 네가 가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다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 이스라엘만 계셨지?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만 복음을 전하려겠지? 그건 뭐냐? 예수님의 마음은 전체 다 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러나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얘네들의 뭐죠? 훈련, 훈련. 훈련 때문에 그런 것이지. 만약에 예수님이 그랬다면 주중에 백부장의 응? 어, 하인이나 이방인 수넴 여인이나 이거 저기 할 수 있었어요? 안, 안 되잖아요. 사렙다 과부 안 돼. 근데 하나님 예수님이 고쳐주셨잖아요. 그죠? 저 멀리서 온 아, 아, 아버지 아들도 고쳐주고 이방인들도 고쳐줬단 말이에요. 그건 뭐냐? 예수님 마음이에요, 마음. 도저히 얘네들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고쳐주고 그 다음에 또 걔네들을 철저하게 훈련시킨 거예요. 어디까지 가라고? 이방인 땅 끝까지 가라고. 자, 그러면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방인들까지 왔어요. 근데 이방인들이 왔는데 이방인들이 이제 받아들였잖아. 그러면 이방인들도 유대인으로부터 훈련받아가지고 유대인처럼 이제 살아가야 된단 말이죠. 뭐죠? 어떻게 해요? 율법을 정하거나 이게 아니라 우리 또한 다른 이웃을 향하여 뭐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강한 자가 되어서 강한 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서야 됩니다. 응? 근데 이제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대요. 어, 이제 어느 설교인가 들었을 텐데 내가 이제 하나님께 간 거예요. 너무 행복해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막 이제 심판대, 응? 어, 베마 거기서 딱 섰단 말이에요. 시상대지. 우리는 시상대에 딱 섰더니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저한테. 야, 너 혼자 왔니? 예. 내가 너한테 맡겨준 애들은 왜 안 데려왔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에게는 맡겨진 영혼이 있습니다. 그 영혼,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맡겼죠. 맡겨놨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또 이방인을 맡겼어요. 이방인들은 또 저와 여러분을 맡겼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이 또 다른 영혼을 지금 맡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영혼을 향하여 가야 되는 거죠. 예. 근데 가는 방법이 있어요. 자, 십구 절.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까지 사천 몇 킬로거든요. 여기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뭐야게? 편만하게 전했다. 여기 편만이라는 단어 앞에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는지. 이, 어?
일이라고 돼 있잖아. 그 밑에 뭐라고 돼 있어요? 채웠다. 자, 이게 제가 종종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복음, 나에게 맡겨진 영혼의 복음을 책임졌다. 책에 채웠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채우다는 뜻이 이거거든요. 제가 여러 번 설명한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여기 온 거예요. 우리 도촌동에 와서 한 명을 전도하고 그리고 갑니다. 저쪽 어디야? 어디 다른 동, 여소동으로 갔어요. 여소동도 한 명 전도하고 그리고 또 어디 뭐 다른 데 갑니다. 그때 바울의 심, 바울의 얘기가 그거예요. 내가 도촌동을 복음으로 가득 채웠다. 이게 편만하게 채웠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한 명을 전도한 것이, 한 명을 전도하고 한 명을 복음 전한 것이 바울의 눈에는 가득 채운 걸로 보는 거예요. 주님도 그렇게 봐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 복음이 어, 주님의 입장에서는 복음 전파가 쉬운 거예요. 근데 우리 생각에는 가득 채웠다 그러면 이거 이만 명 넘는 인원을 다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득 채운 거죠. 예, 우리 식으로 적으면. 자, 우리 여러분의 그 가족이 있어요. 형제의 가족 중에 자, 내 동생 가족이 있단 말이에요. 동생 가족이 이렇게 있는데 그 집이 여덟 명이요. 아니면 다섯 명이요. 그럼 그 집을 전체 다 전도하기보다는 한 명만 전도해도 그 집은 복음으로 가득 채워진 거예요. 있습니까? 이게 바울이 선교 전략이에요. 음. 그러니까 가득 채웠다 해서 막 조카, 며느리 막 다 내가 전도해서 채울 게 아니라 그 중에 몇 명만? 딱 한 명만 그냥, 그냥 확 찍으면 돼. 그럼 나머지는 주께서 하실 거고, 또 그 아이는 또 그 가정을 가득 채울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내게는 주어진 이방인들이 있다. 주어진 영혼들이 있다. 응? 너 혼자 왔니? 그럼 뭐라고 하실 거예요? 음. 그런데 뒤를 돌아봐. 돌아봤더니 그 영혼들이 지옥에서 허덕이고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할 거예요? 예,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방인으로 가지 말라고 했던 것은 이방인을 저주하게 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훈련시키려고. 예수님 너무 마음이 급하셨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 깜도 안 되는 아이들을 보내고, 그죠? 빨리 좀 해라. 응? 그래서 안 되니까 주님이 직접 막 가다가 이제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부활하시고 그 마지막 사명을 성령님과 함께 주셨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복음 전파예요. 응? 누구와 함께? 성령님과 함께 전파하는 거예요. 아멘이죠? 예. 이번 우리 바자회를 놓고 여러분 특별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